캐리님 왔어요. 자, 시청자분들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케이야, 네가 소개해준 애들 지들끼리 논다. 니 빼고. 저는 항상 그런 존재예요. 그러니까 내가 알기론 이래. 아침까지 술 마시고 방송을 켰는데 부산 가자고 물타기가 돼서 부산을 갔잖아. 진짜 맞지? 그래, 그 채범이 부산 물차기가 아니고 부산 진짜 보고 싶다고 간 거야? 그냥 간 거라고?
술 먹다 봉준이 형 보고 싶어서 부산 갔대. 일어나 보니까 부산이었대.
혹시 저 좀 보러 남자 새끼들이 저요 저요 왜 이렇게 하는 거야. 고소할게요. 근데 시청자분들 자꾸 저 파마 시켜보고 싶다던데 웬 갑자기 파마? 근데 어떤 파마야? 좀 약간 뽀글뽀글한 파마? 파마 인정이라고? 투유 소원권 있대.
여기 생체 실험장이냐?
<laughs>
그러다 너 깜빵 가.
진짜 머리는 뭐 하려고 달고 다니는지 생각 없이 말하네. 예, 미안합니다. 투유 누나가 사과 카톡 왔네? 다신 게임하자 안 할게요. 시청자도 많고 재밌어들 하길래. 다른 게임 붙자. 스바라마.